좀 재미도 봐야 되니까.
실적이 우선.
어, 여기, 여기서도 반 맞을 수 있으니까, 위행기지 맞을 수 있으니까.
네.
제가 땡겨달라 하고, 좀 한 여기까지 땡기면 신발을 콜할 테니까. 천천히.
아, 양방향 치네.
음, 한 스크린 유지해요, 유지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요, 오지마. 네.
알케니 그거 확인하고 바로 들어가면 안 되고 나이트 받고 들어가야 돼.
아, 오케이.
아까 혼자 계속 들어가시길래.
음. 아, 근데 뭐가, 제 앞에 그거 보고 봤어요.
이거 나
제 앞에 뭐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,
이거 렐분 이거 김치님 핑 찍어주면 안 되나?
뭐, 뭐라고요?
이거 저거 징을 김치님한테 징 하나.
아, 음, 어.
칼징을 저한테 줘요, 칼징을.
나이트 헬멧 저거 좀 해주면.
제 앞에 뭐 막을 애가 있으면은 제가 그거 안 하는데, 저를 막는 애가 없어가지고, 일부러 먼저 뛰어들어간 거예요.
아, 카우방이 잘렸네.
김치님 징 찍은 거예요?
네, 하트.
네, 하트지. 그 이름 꺼놨죠.
어? 아, 어? 근데 다른 건 보이는데?
그, 어,
뭐, 저,
이름 다시 키고 다시 끄면 되거든요?
아, 됐어 됐어. 확인.
그림밥.
어, 얘네 불임밤 있네. 어,
어, 나, 어씨, 뭐야.
어우, 많이 잡았어.
많이 못 잡았어요.
그림밥 또.
이거 위에 올라와. 여기, 우리 다이스 보고, 볼까요? 들어오면 다이스 볼까요? 아직, 아직 거기 있어? 다이스 안 오나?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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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, 빼, 빼. 이거, 이거 뭐야. 어, 위로 와, 위로 와, 위로, 위로, 위로 올라와.
와, 원지 터뜨렸네.
다시 천천히, 아, 한 스크린 유지해, 한 스크린 유지해. 한 스크린 유지해, 한 스크린 유지해, 유지해. 우리한테 온다. 위로 더 올라가, 위로 더 올라가. 좆됐다, 씨발. 우리 본다, 씨발.
됐다.
아, 씨발.
아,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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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씨발. 이거 빼자, 빼요, 빼요. 아, 좆됐네요. 아, 다시, 아, 뭐야, 아예, 아예 버려버렸네. 네, 다시 올 줄 알았는데.
아, 좆됐다. 마운트 없다, 씨발. <laughs> 마운트 하나 남으시, 남으시는 분. 마운트 하나 남으시는 분.
네.
나, 나 일단, 나 이 남아, 나 살았어. 일단 더 복귀할게.
노스로 노스로. 여기서 west로.
Ping까지 왔다 지금.
어디?
Ping west도 ping까지.
오케이 오케이. 탱커들 살짝만 앞으로 자리 땡겨. 그리고 이거 조심해. 바로 생존기 빨 준비.
요구하네. <clears throat> 예, 일단 내려서 보자. 음식까지.
멀어요.
네.
돌체님 아직 안 나왔어.
하, 오반데. 네네. 네. 아, 확인요? 잠시만요. 한번 볼게요. 어, 아직, 아직. 어, 저보다 한 스크린, 아, 여기, 여기서 디마, 여기서 디겨. 저, 저인들 디마. 아, 이거 말 타갈게, 말 탈게, 말 탈게, 말 탈게, 말 탈게. 말. 이거 푸시할 것 같아. 이거 뒤로 가, 뒤로 가서 뒤치기 할게요. 어, 피케이오였네? 여기, 이거 크게 돌아요? 크게 돌아, 크게 돌아. 여기서, 여기서 디마, 여기서 디마, 여기서 디마.
그래서 애들도 안 돼?
여기 디마. 어, 노스로 크게.
취향?
쓰리, 투, 원, 크게, 크게, 크게. 어, 그, 다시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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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이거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아, 이거 알아서 살아봐, 알아서 살아봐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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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살려면 일로와. 아, 딸피 따라가지 마, 딸피 따라가지 마. 딸피 따라가지 마. 어, 아직, 아직, 아직. 이거 mount, mount, mount. 우리 별로 안 좋다, 위치. 마운트. 어, pacify 안 돼, 지금? 어, 상, 상기했다나봐요, 사이트.
먹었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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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저기 있대요. 이거 밑으로 돌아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와요?
오케이.
여기, 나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잘 봐요.
응, 뭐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잘 봐야 돼, 잘 봐야 돼. 어, 크게 돌아, 크게 돌아. 상기했나봐요.
내가 봤을 때 끝이야. 다 있어야 지금 다 상계했는데?
음, 아이, 뭐야, 벌써 끝났어? 이거, 이거 잡죠, 이거? 캐치하죠? 이거 빨리 잡고 mount up 한대요. 이거 빨리 잡고 애니로 간대요. mount up하고 애니로?